우와!
레이저. 빠빠빠빠빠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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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빠빠빠냐.
바나나 포테이토냐 스위타르트
스위타르트 닭삭기 챌린지 시작! 하나, 둘, 셋, 이겼다!
벌칙 주시 들었다.
사워. 나는 눈알 젤리야.
나는 지구 젤리.
야, 우와, 탱글, 탱글, 탱글. 눈알 젤리 샌드위치. 아,
메론
바나나 스프레이.
양양양양.
아, 와, 개구리야. 와, 점프, 점프, 점프.
개구리가 사라졌어.
어디? 와, 개구리가 나타났어. 야,
개굴 개굴 너도 먹어봐.
아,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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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노래를 한다. 개구리, 개구리 싹. 잘 먹겠습니다. 스위타르트 스크너리. 예. 우와. 오, 오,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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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콜라 맛이야. 와, 나 거미인간 됐어.
우와!
히틀러 찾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겁나 못해. 안 돼! 보여주지 않을 거야. 완성! 길게 길게. hitschler 뽑기. 와, 노란색. 와, 야.
안 분홍색.
오. 오. 바보. 야. 와, 됐어. 완성.
Congratulations.
레이저.